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재즈 피아노 소곡으로 피노키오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경쾌한 곡인데요. 어떻게 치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오른손 멜로디부터 보면요. 가운데 도를 찾으시고요. 한 옥타브 위에 도를 찾습니다. 도 위에 있는 레를 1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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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그 다음에 라를 치는데요. 스타카토를 칩니다. 라. 그 다음에 솔. 라하고 솔은 스타카토죠. 라, 솔. 자, 첫 번째 마디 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똑같이 레가 네 번 나오는데 하나, 둘, 셋, 네 번째 레는 누르고 있다가 라 칠 때 띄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음줄이 있잖아요. 이음줄이 있을 때는 누르고 있다가 그 다음 음 칠 때 띄어야 됩니다. 그걸 주의해서 연습해 보세요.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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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이렇게 쳐야 돼요. 레를 네 개를 다 띄면 안 돼요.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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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칠 때 띄고 솔. 두 번째 마디도 마찬가지입니다. C를 치는데 C 하나, 둘, 셋, 네 번째 C는 누르고 있다가 파샵을 칠 때 띄어야 됩니다. 자, 파샵을 왜 치냐 하면, 파 검정 건반을 왜 치냐 하면 높은 음자리표 옆에 보면 올림표가 있는데요. 파 자리에 있습니다. 모든 파는 검정 건반 치세요 이 뜻입니다. 파샵 치는 거 주의해서 연습합니다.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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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샵, 미.
자, 첫 번째, 두 번째 마디 잘 될 때까지 연습해 보세요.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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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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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샵, 미. 오른손 두 마디 잘 되시면은 왼손도 연습해 봅니다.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도를 찾고요. 도 위에 있는 레를 5번으로 칩니다. 솔하고 시를 칩니다. 자, 왼손 레하고 솔, 시. 두 번째 마디는 미하고 솔, 시. 손가락 번호 적혀 있는 대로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레하고 솔, 시, 미하고 솔, 시. 왼손 연습이 잘 되시면은 양손 칩니다. 오른손 레 칠 때 왼손 레, 솔, 시 천천히 칩니다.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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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자, 오른손 시 치면서 왼손 미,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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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샵, 미. 처음에는 천천히 연습하시다가 손에 익숙해지면은 연결해 보세요. 자, 이음줄 지키는 연습, 스타카토 치는 연습 주의해서 두 마디 잘 될 때까지 연습이 되면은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 1번으로 라 칩니다. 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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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미, 레, 레, 둘, 셋, 쉬고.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세 번째, 네 번째, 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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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미, 레, 레, 둘, 셋, 쉬고. 왼손은요, 미를 친 다음에 라하고 도를 칩니다. 네 번째 마디 레를 치고요. 파샵과 라를 칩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마디 연습해 보세요. 미하고 라도, 레하고 파샵 라. 왼손 연습 잘 되시면 양손 칩니다. 라 치면서 미라도 천천히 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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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미, 왼손, 오른손. 자, 점사분음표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같이 치고 왼손부터 치고 오른손을 칩니다. 네 번째 마디 레, 파샵, 라 준비하시고 레, 둘, 셋, 넷. 자, 점사분음표 리듬 주의해서 연습합니다. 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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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미, 레, 레, 둘, 셋, 넷. 처음에는 천천히 하시다가 익숙해지면은 저절로 빨라집니다. 자, 여기가 반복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네 마디를 연습을 잘 해 놓으시면 뒤에 가서 또 반복이 나오니까요. 네 마디 연결하는 연습 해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네 마디를 천천히 연결해 보세요. 네 마디 잘 되시는 분들은 이제 거의 절반 정도는 이제 연습이 끝났습니다. 반복이 많으니까요. 다섯 번째부터 이제 반복입니다. 첫 번째 마디하고 반복이 됩니다. 반복되는 부분은 그냥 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섯 번째부터. 자, 여기까지 반복이죠. 세 마디가 일곱 번째 마디까지가 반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마디부터 하겠습니다. 레를 치고요. 4번으로 레 친 다음에 그 다음에 2번 손가락으로 또 레를 칩니다. 그 다음에 미 치고 파 올림표. 요 한마디만 해보세요. 자, 레 위에 삭간 모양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그거는 늘림표라는 그 표시입니다. 2배에서 3배 정도를 늘려서 연주하세요. 이 뜻인데요. 4분음표가 한 박자이기 때문에 두 박자에서 세 박자 정도를 더 치라는 뜻입니다. 눌러주라는 뜻이에요. 저는 두 박자씩 누르겠습니다. 레, 둘, 레, 둘, 미, 둘, 파샵, 둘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른손 천천히 연습해 보시고요. 왼손 레, 파샵, 라를 같이 칩니다. 여기도 느림표 표시가 있기 때문에 두 박자씩 연주하겠습니다. 하나, 둘, 레, 둘, 미, 둘, 파샵, 둘. 자, 오른손과 멜로디가 똑같아요. 그거 주의해서 연습해 보세요. 양손 칩니다. 레 치면서 왼손 화음, 레, 파샵, 라 같이 하나, 둘, 똑같이 레, 둘, 미, 둘, 파샵, 둘.
연결해 봅니다. 하나, 둘, 레, 둘, 미, 둘, 파샵, 둘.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마디 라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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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솔. 자, 여기만 해보세요. 라솔만 치면 되죠? 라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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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솔. 라솔이 많다 보니까 뭐 한 번 더 칠 수도 있고 그래요. 네 번을 칩니다. 하나, 둘, 셋, 넷. 왼손은요, 레하고 솔시. 자, 앞에서 나왔던 화음이죠. 양손 치겠습니다. 왼손 한 번에 오른손 두 개씩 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아홉 번째 마디까지 공부했는데요. 자, 10번째 마디입니다. 파샵, 파 올림표 칩니다. 3번으로 치고 미를 두 번 치는데 그 다음 붙임줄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계속 눌러주고 있으란 뜻입니다. 또 치면 안 돼요. 파, 미, 미 눌러주고 있고. 자, 여기까지 해보세요. 한마디만. 파샵, 미, 미. 왼손은요, 미하고 솔시. 요것만 치면 돼요. 미하고 솔시. 자, 두 번째 마디가 똑같죠. 두 번째 마디 왼손과 양손 칩니다. 파샵 치면서 미 솔시 같이 치고 미, 미 붙임줄 부분은 왼손만. 파샵, 미, 미 왼손만. 자, 아홉 번째부터 10번째 마디까지가 이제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홉 번째부터 10번째 마디를 한번 쳐보세요. 그 다음에 11번째 파샵 미, 파샵 미, 파샵 미, 파샵 미. 자, 파미 파미를 네 번 또 쳤죠? 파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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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하고 도를 2번으로 칩니다. 도, 도, 붙임줄. 자, 앞에 두 마디랑 이제 패턴은 같아요. 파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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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도. 자, 파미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 네 번 칩니다. 하나, 둘, 셋, 넷, 레, 도, 도, 붙임줄.
연습 두 마디 해보시고 왼손이요. 밑솔 시 똑같아요. 그 다음에 도미솔로 바뀌었습니다. 도하고 밑솔. 자, 화음이 바뀔 적에 더듬거리지 않도록 왼손 연습합니다. 양손 치겠습니다. 파샵, 파샵 미, 왼손 밑솔 시 두 번씩 칩니다. 왼손 한 번에 오른손 두 번씩 파, 미, 파, 미, 파, 미, 파, 미. 레 치면서 왼손 도미솔, 도, 도, 붙임줄은 왼손만 연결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오른손 레를 칩니다. 레, 도, 레, 도, 레, 도, 레, 도. 네 번 친 다음에 시, 2번 손가락으로 랄, 라 붙임줄 나오죠? 누르고 있다가 시, 도 두 마디 해보세요. 레, 도, 레, 도, 레, 도, 레, 도, 시, 랄, 라 붙임줄 시, 도 연결합니다. 왼손은요, 도미솔, 도하고 밑솔, 그 다음에 미하고 라도. 도미솔에서 미라도로 바뀌는 거 연습해 보세요. 양손 칩니다. 레미 치면서 도미솔 하나, 둘, 셋, 넷. 라도미로 바꾼 다음에 시, 랄라. 붙임줄은 왼손만 치고 시, 도. 천천히 연결해 보세요. 자, 15번째 마디 시, 라, 솔, 라. 자, 여기 당기음 리듬 솔, 라 여기 나왔어요. 시, 라, 솔, 라, 시 스타카토 치고 2번으로 레, 미, 파샵 연결합니다. 시, 라, 솔, 라, 시, 레, 미, 파샵. 왼손은요, 레하고 파샵 라, 그 다음에 솔 스타카토 레, 미, 파샵.
다시요. 레하고 파샴 라, 솔, 레, 미, 파샴. 양손 칩니다. 레 파샴 라 준비하시고 시, 라, 솔, 라. 여기 당기음 리듬 솔, 라를 친 다음에 왼손만 쳐야 돼요. 시, 라, 솔, 라 왼손만 치고 같이 스타카토, 그 다음에 레, 미, 파샴. 천천히 하시다가 연결해 보세요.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똑같은 부분이 이제 나옵니다. 똑같은 부분 나오는 부분은 그냥 한번 치고 넘어가겠습니다. 17번째 마디부터는 9번째 마디와 똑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똑같은데요. 22번째 마디까지 똑같은데요. 그 다음에 23번째 마디부터 하겠습니다. 시, 라, 솔, 라, 솔. 시, 라, 솔, 라, 솔. 그 다음에 쉼표가 있고 레. 여기 해보세요. 시, 라, 솔, 라, 솔. 쉬고 레. 자, 여기도 사실은 똑같죠. 15번째 마디와 똑같은데 시, 라, 솔, 라. 16번째 마디랑은 좀 틀립니다. 솔 스타카토 치고 레 스타카토. 왼손은요, 레하고 파샴 라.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솔 스타카토 치고 레를 쳤습니다. 여기가 조금 많이 띄어서 어려울 수 있어요. 레하고 파샴 라, 솔 스타카토, 레 스타카토. 천천히 연결한 양손 칩니다. 시 치면서 왼손 T코드 레 파샴 라, 시, 라, 솔, 라. 여기까지는 앞에랑 똑같고 솔을 내려가서 스타카토 치고 레 스타카토 치고. 자, 여기까지 잘 되셨으면 그 다음부터는 앞에 두 줄과 똑같은 부분이 나옵니다. 똑같은 부분을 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가 뒤에 두 마디가 좀 틀리네요. 25번째부터는 30번째까지는 똑같은데 31번째, 32번째 마디, 마지막 두 마디가 틀립니다. 자, 틀리는 부분 연습합니다. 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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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레, 도, 시, 라, 솔. 오른손 이렇게 칩니다. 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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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레, 도, 시, 라, 솔. 왼손은요, 미하고 라도, 레하고 파샴라, 솔, 레, 솔. 스타카토. 미, 라도, 레, 파샴라, 솔, 레, 솔. 천천히 양손 칩니다. 라 치면서 라도, 라, 미라도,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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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그 다음에 왼손 레로 바꿉니다. 레, 도, 시, 라. 솔 치면서 왼손 스타카토, 솔, 레, 솔. 연결해 보세요. 천천히. 반복해서 연습해 보세요. 잘 될 때까지. 자, 처음부터 끝까지 악보를 봤는데요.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틀리지 않도록, 중간에 떠듬거리지 않도록 연결하는 연습해야 됩니다. 천천히 한번 연결해 보세요. 빨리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연결해 보세요.
자, 처음부터 끝까지 떠듬거리지 않고 틀리지 않게 연결이 잘 되면은 이제 공부가 끝났습니다. 악보를 다 봤다고 해서 연습을 딱 멈추지 마시고요. 틈나는 대로 연습해서 손이 저절로 갈 수 있게끔 더 리듬감 있고 더 자신 있게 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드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